음질 좋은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 블라우풍트 ANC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오 점 사 커널형 이어폰은 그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 이 이어폰은 십삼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깨끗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어 음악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착용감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최대 서른 시간의 긴 사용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음질과 편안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가성비 또한 적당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블라우풍트 이어폰으로 음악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